어, 죄송합니다. 여기 온다. 어디 갔어? 따자! 헐. 내가 에이스를 요즘 안 써서 그래. 베릴만 쓰다 보니까 에이스의 성능을 잊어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엠포 쓰겠습니다.
형님 쿠페 안 타고 다시아 타는 이유 있나요? 영상이나 라이브 볼 때 다시아 자주 타셔서 궁금해요.
쿠페는 쿠페를 타게 되면 내 마음이 급해져서 안 탑니다. 하하하하하하.
입 다물게 훈민정음 치삼만.
훈민정음? 훈민정음이 뭔데? 한글말 쓰라고? 외래어가 얼마나 많은데 한글만 써. 거절하겠습니다. 따자하오. 훈민정음 성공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실패 안 할래.
바르고 고운말 치사만 하실.
좋습니다. 바르고 고운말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싫음 말고 한글 칠십삼 지 나온.
바르고 고운말로 가시죠. 바르고 고운말. 야, 곱냐?
곱다 임마.
반말은 근데 바르고 고운말이 반말도 되지? 반말해도 되죠? 되겠지? 알았다 임마.
그럼 바르고 고운말 치사만 그럼 시작하죠. 많은 방해 부탁드려요.
바르고 고운말. 뭐야, 여기 보급 떨어졌었네? 누가 먹었니? 잠깐만, 이 방향이면은 저기 집인데?
레드 존 맞고 로비로나 가버려라.
네 얼굴이요? 아니, 네 얼굴이요. 바르고 고운말. 님들 얼굴 고우니까.
못 보는 게 함정.
어, 님들 얼굴 고우니까 안 고와요? 아, 약간 이거 유치원생들 가르치는 선생님처럼 하면 되겠다. 그럼 바르고 고운말만 쓰지 않을까? 오케이. 짱구 원장 선생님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키니 방범대 유치원의 원장 선생님이에요.
칵 돼.
어, 그러면 안 돼요. 침을 뱉으면 안 돼요. 선생님한테 침을 뱉으면 옆에 있는 이 야구 배트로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원장 선생님. 어, 맹구야, 무슨 일이니? 원장 생선님. 어, 맹구야, 생선이 아니고 선생이에요. 어, 반가워요. 자전거맨 컷.
어우, 어우, 죽을 뻔했어요. 오늘 샷발 이상해요. 원장 선생님 말투 쓰니까 바르고 고운 말이 그냥 저절로 나와버려요. 하하하, 역시 유치원 원장 선생님. 너는 일로 오세요. 면담이에요. 어, 화가 단단히 났어요, 저 친구. 화가 단단히 났어요. 저 친구가, 아, 저 친구 잘, 살짝, 살짝 위험해요. 진짜 살짝 위험해요. 아, 뒷각도 나오면 더 위험해요. 하, 조졌어요? 아, 조졌어요는 바르고 고운 말인가요? 아, 살짝 깜빡했어요. 바르고 고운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조졌어요. 예.
늦었어요? 미션 실패입니다만 기회 한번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저걸 안 쏴? 저걸 안 쏜다고? 깔끔한 이백 미터. 뭐야, 누가 잡은 거야? 삼뚝을 먹는 게 맞는 판단인가? 삼뚝 먹으면 안 되겠다. 범범맨이다, 범범맨. 차야! 차야! 그만 던져! 따자하오! 타키빵 예순 세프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얼마나 던질? 허! 뚜루루 뚜루뚜뚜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취객 한 분 모시고 가겠습니다. 부릉부릉 택시 카카오 택시 급커브 안녕히 계세요. 넌 이미 죽어있다. 뭐해? 어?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 아, 안녕하세요. 탈 거 치워버리기. <laughs> 미안합니다.
따자 할래? 위에서 굴러서 터지기. 와! <laughs> 이 정도면 마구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아, 제 수류탄은 유도탄입니다. 저 진짜 옛날에 수류탄 이거 너프된 거잖아요. 그때 나 날라다녔어, 너프되기 전에. 점핑! 아, jumping! Everybody! Wow, shit. 여기는 발견. 와우. 자리 잘 잡았는데? 일로 오나? 야, 내가 오늘 가는 곳마다 핫플레이스가 되냐? 와, 자기장 미, 여기로 튀었어. 미쳤다. 나가지마, 나가지마. 아, 나가지 마래. 나대지마. 여기는 없나? 저 수류탄 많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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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아, 미안해요. 저 수류탄 많아요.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 꼈어요. 씨부레. 여긴 아니에요. 아파요, 살짝. 선생님도 아파요. 뒤에서 강남은 죽어요. 쓰리, 투, 원. 안녕히. 뒤에 있는 친구가 잡아줬어요. <laughs> 그냥 맨몸 승부 할게요. 선생님, 알랄랄랄랄랄랄 엘렐렐렐렐렐렐렐 엘렐레 올렐렐렐롤레 롤릴롤릴롤리팝 너는 나의 롤리팝. 자리를 먹어 멈추세요. 수류탄 한번 막아야겠다. 수류탄 막기용. 여기 있는 거 다 봤어요. 선생님. 선생님 여기 자, 선생님 수류탄을 잡아드릴게요. 아니요, 엠포를 잡아버렸어요. 선생님 들어가시고요. 다음 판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치킨을 한번 조져봅시다. One, two, three. 에란겔에서 치킨, 에란겔에서 치킨, 에란겔에서 빵 개꿀띠.
키니스폰 미쳤다. 내 알바비 다 가져가.
호! 소리를 못 들었나? 여기로 올 거라 생각을 안 했나봐.
나이스 치킨.
안녕하세요. 아, 고객님 어디로 <laughs> 모셔드릴게요? 카카오 택시예요. 어, 안 돼. 여기 저기 붙고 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안녕하세요. 카카오 택시 부르셨죠? 아이쿠. 굴러서 떨어지는 폭. 과연 굴러서 떨어졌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굴러서 굴러서 예, 피가 없었습니다. 이 친구. 감사합니다. 아, 아주 꿀을 잘 빨았네요. 아니, 오늘 근데 전체적으로 자기장 운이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야, 이것이 바로 범버맨. 네, 꼈어 여기. 한 대 때렸네, 한 대. 한 대 때렸다. 와, 역시 엠포. 아무튼 뭐 깔끔하게 치킨을 먹어버렸네요. 오늘 아주 맛있는 한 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One, two, 주키니 주키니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